이거 다음에는 탈진 되는 게 좋았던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디 부시로 들어가요? 아니면 아, 오케이. 아, 스킬 찍어버렸다. 모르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 먼저?
30초 남았습니다.
음, 쭉.
쭉. 음.
오케이. 저는 집 가고 나머지는 여기 시야 먹었어요.
내가 top, 여기까지.
노테이라서 들어올만 한데, 인베.
여기 칼부까지 봐줘야 돼요. 릴리아라서. 근데 이건 뭐야? 일부러 든 건가?
일부러. 저 유치아 들고 하더라.
<clears throat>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유치하면은 그거 잡기 힘들겠는데.
정글 와드 박아드릴 때 따로 있나요?
칼부만 쳐도 돼, 칼부.
네.
부시 들어가자.
칼부 시작. 릴리아 칼부 시작.
네, 칼부 시작.
음, <clears throat> 아, 뭐였고.
카이사 맞던 보였고, 노티뷰랑.
예.
이번에도 내리는 동선 칠게요. 짤게요.
네.
네.
칼부 먹고 블루 쪽으로.
예.
영웅이 이렇게 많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예. 뭐야, 방금.
아, 네. 천천히. 천천히. 이 정도까지. 됐어. 되게 이득이야.
음.
홍상아, 이거 이제 삼거리 와드. 매 찍어드릴게요, 그냥. 이거 아래 캠에다가 그 알려드릴게요.
네.
아직 아래 캠 안 왔고, 도착 안 했고.
배가 안 보여요? 밑에 와드?
네.
아, 네.
밀게.
아, 미안, 너무 많이 맞았다.
예, 라인 박아먹고 먹을 때 수정초 터트리는 거 3분.
나이스.
Nice top. 수정초. 미쳐 수정초 가자. 내가 터트릴게.
릴리아.
이제 돌고부 아직 블루 남았어요.
네, 확인.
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뭐.
이거 천천히 날 땡기자.
꼼짝 마요.
오케이.
거기 가만히 있어요.
아마 지금 그거 먹고 있는 것 같아.
아, 이게.
안 오는 거 보니까 더 바이게.
네.
어, 왔다. 응, 불렀다.
바텀.
아, 바이게, 바이게, 바이게. 바이게 치고 있어.
바이게. 아랫바이게.
턴 볼 거면 봤던, 지탐 찍어. 확인.
네. 찍고 윗바위게 뛸게요.
텍스 안 보여요?
좋아. 이제 영웅을 찾아 떠나보자.
위쪽으로 칼부 날려줄게요.
네.
알베.
네. 집을 안 갔네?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그럼 윗바위게 먹혔을 수는 없고. 제발. 살아있다. 아니, 방금 먹었네.
응, 확인, 확인. 그러면 top 조심.
릴리아 top.
Top 조심. Top.
아, 죽은 듯?
정말 전 남들
일단 가.
아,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어, 와포 뽀삐 붙어줘. Nice top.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피만 좀 깎는 식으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물리면 안 돼. 빼야 돼. 한타 빼야 돼.
<coughs>
좋아, top.
나이스.
밀고 가야지.
이번 라인하고 지탐 찍고 6층.
확인.
서포스.
확인.
오케이.
꼼짝 마요. 방패맛 어때요?
유충 뛸게요.
네, 확인. 블루스 찍고 2층.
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보시.
릴리아 미드요?
확인.
이거 신드라 바로 이거, 아, 집 갔다 와야 돼, 집 갔다 와야 돼.
네. 베이가 텔?
집 가다 탈 찍고 와야 돼. 어, 탈 찍고 와야 돼.
네네.
Bottom 아직 지금 안 간 타임이거든. 오래 패턴이고 나 안 죽을 것 같아.
네, 확인.
괜찮아. 다이브 안 당해.
바로, 바로, 바로.
유충 칠까요? 네.
바로.
칠게요.
네, 베이가 다 돼요.
오케이, 프라임 10.
중요한 건 있는 법이죠.
브라움 10.
아, 프라임 바텀, 프라임 바텀.
나이스. 자, 올려줄게. 올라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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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가, 베이가, 베이가.
릴리아 아래쪽에 있다.
bottom도 올라온다. 나 쌈쌈 먹힐 수도 있어.
나이스 기절.
음.
베이가, 베이가, 베이가.
점화 걸었어.
베가텔, 발풀.
릴리아, 여기 릴리아.
응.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빠지면서.
얘부터, 릴리아부터, 릴리아부터.
아, 내려.
오케이. 그럼 카이사.
베이가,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오케이.
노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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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티까지.
나이스.
Nice, good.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좋다. 나 집탐 잡아.
저 핑와, 저 핑와.
나 죽어서 이제 나왔어. 어.
아, 너 뽀삐, 아, 미안해요.
<laughs>
<laughs> 아니, 아, 전판 뽀삐 인사, 어?
아니, 형, 베이가 미드에서 쪼아서 죽인 거 나야. 잘했지?
아, 잘했어, 잘했어. 그거. <clears throat> 근데 내가 방금 위치가 위험하긴 했는데, 빨리 잘 녹였다, 우리가.
알지 잡는다. 어.
응. 일단 이거 레드까지 먹고 간 거라, 정레드 쪽에 매달려 드릴게요.
아씨.
네.
베가 공 썼어요.
확인, 확인. 리아 정레드 top 조심해.
오케이.
<laughs> 집탐 잡아 좀 웃기긴 하네.
응.
릴리아 top 쪽이에요.
응, 확인. 떼커나가 편하게 공각, 애쉬공 필요하면 콜해, 바로.
오케이, 오케이.
저 앞에 좀 쏠릴 듯 하면은 그때 쏴줄게.
세 갈래로 머리 닦기. 어때요? 갑자기 생각났어요.
Bottom 6레벨이야.
근데 안 보여요?
Bottom 6레벨. 나 no spell 상태.
확인.
니가 용 좀,
난 좀 남았다. 6렙. 6렙 많이 남았어.
용 안 치고 있고.
아, 나이스.
들어올라고 각 보려고 한다.
음.
나이스, 다. 미드 안 보이고, 미드 안 보이고, 정글 위치 확인 안 돼.
왜 계속 안 보여요?
정글 아마 아래 캠일 거야. 우리 bottom 조심할게.
확인. 릴리아 mid, 릴리아 mid.
릴레 미드?
확인, 확인.
어디, 미드 어디였지?
핑아.
베가 미드, 릴리아?
줄게, 이건.
살짝 빼면서 가자. 아, 확인, 확인.
거기 가만히 있어요. 왼손이 갑니다.
유충 1분 남았습니다.
응, 그래, 빠졌다. 공박아.
릴리아 갇혔어요.
네, 베가 미드.
네, 릴리아.
아, 잡았어, 잡았어. 아, bottom 잡았어. Bottom, 서버 잡았어.
나이스.
카이사.
안 되지 않나?
아, 끝까지 여기가 됐고. 이거 라인 밀고 홍상아 집탐 잡아. 유충 봐야 돼.
오케이.
응, 지탐 찍자. 정글도 같이 찾았고 좋굿.
잠깐, 여기 왜 돌아왔더라? 까먹었네.
네, 배가.
릴리아 bottom.
공생형 밑창 갈게, 브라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릴리아 아직 bottom.
이거 브라움 알아?
아, 나 죽어 걸렸어.
브라움 알아, 될 듯?
응, 안 돼.
카이사 노플.
브라움 위로 간다.
아, 이거 쏘리. 그냥 지금 이거
브라움 유충. 릴리아 bottom이고 난 유충이고.
릴리아 bottom.
나 카이사 노궁이고 이제 용탐이다.
확인.
노틸 여기, 노틸 여기.
네.
뭐
미안만 알려드릴게요. 노틸 여기.
그냥 죽은 것 같은데.
확인 확인. 용도 안 먹는다.
욕 먹고, 욕 뭐야, 왜 안 먹어?
안 먹네.
여기 시야 잡고.
배가 안 보여요?
이제 릴리아 여기. 바위게 먹어. 아래 바위게.
네, 확인.
배가 텔?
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여기 내려가도 되나?
지금 여기 있고 D9 그거야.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위에서 한번 쪼아볼래 이거? 릴리아 치고 있거든? 조심해봐.
밀려요, 일단.
릴리아 공 맞출게. 아, 까비.
아비.
까비.
애들 bottom 올라간다.
오케이.
베이가, 베이가. 우리는 베이가.
릴리아 죽었어, 릴리아 죽었어.
베이가 베이가 베이가.
위에 가는 중?
위에 붙어볼게, 최대한
위에
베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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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가
붙어볼게.
가는 중? 위에 보는 중?
노플, 베이가 노플, 베이가 노플.
최대한 붙어볼게.
에스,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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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노궁이야, 카이사 노궁이야, 카이사 노궁이야.
나이스.
기절.
그럼 노티까지. 노티까지 하고 용. 미드는 지탄 잡아도 돼. 형, 미드 지탄 잡아. 응, 나이스. 나랑 같이 용 치고 가자.
와, 썼고. 풀 썼고. 풀 썼죠, 배가.
아, 플 썼어, 플 썼어.
썼어요, 썼어요, 예, 썼어요. 제 쏘았다, 제 쏘았다. 이거 어떻게 해요?
괜찮아, 괜찮아.
한중, 와,
와봐, 와봐요.
나 스킬 없는데.
한중, 한중.
왼쪽으로 가면 저 있어요, 왼쪽.
벽공, 벽공.
응, 응.
어, 어시가 없네. 이거 신대테는 좀 그거 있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가투자.
아, 까비, 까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근데 good good, 좋아. 이거 하고 정비.
자, bottom 갈게요.
응, 확인, 확인.
이런 브라움 턴 남아요.
이러면은 시야 쪽을 뚫어줄게.
카이사 bottom.
Good, good.
최고겠죠?
노틸 bottom 보였고.
응.
봐도 제 망치랑 잘 어울리겠죠?
조심해.
바로 이런 거예요.
네.
위쪽, 죽었다, 이거 다.
아, 나이스.
뭐야, 이거 잡았어?
나이스.
와,
와우.
나이스.
나이스. 이거 근데 내가 붙어줄 수도 있었는데, 내 건.
아니.
말하지.
괜찮아, 괜찮아. 이거 쭉 빼.
아.
데이트 보지 마. 지금 뒤에 잭스 불린다.
X, 여기.
아, 쏘리. 공 못 맞췄다.
보틀 올라가는 중.
확인. 빼자, 이거 빼자. 물러야 돼, 물러야 돼.
노틸 블루.
해서 안 보여요?
확인. 아, 이거 많이 유리하다. 그냥 뭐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릴리아 칼보.
확인.
베이가,
지울게, 이거.
지워, 지워.
A가 보였고, 블루.
전령 3초 전.
A가 블루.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전령턴 볼 거야.
A가 다시 bottom.
전령 10초. 전령 10초.
위쪽에 매달려 줄게.
확인.
위캠 먹고 지금 위치, 돌고북이다, 릴리아.
확인, 확인.
그리고 정글 지금 캠프 차이 많이 나요, 지금.
이거 들어가 볼까요?
없어. 아래 다 없어. 이거 치자, 이거.
네, 일단 치는 중. 일단 치는 중. 저 뺄게요. 저 뺄게요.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아, 릴리아.
아, 쳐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유명이구나.
여기, 렌즈가 없다.
아, 괜찮아. 미드 전령 풀면 부술 수 있긴 함.
릴리아?
아, 노텔이에요, 노텔.
전령을 풀까요, 지금? 어떻게 할까요?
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꼼꼼히 살펴봐야겠어요.
그냥 용대 풀죠, 지금 풀지 말고.
용대 풀자.
확인.
확인했어. 나 집탄 잡고 코어 뽑고 올게.
나 집할게.
확인, 확인.
자.
여기 릴리안가?
릴리아 있어요.
잭스 꽤 오래 안 보, 아, 여기 있다.
아, 미드 공 있어.
잭스 0.
미드 안 보여, 애들.
잭스 0코요.
확인.
여기 들어갈게. 진짜.
들어가. 아, 정글에다 맞춰서 같이 들어가. 너무 깊다. 그래서 맞춰서 해.
애들 안 보이고 미아.
애들 안 보이고.
어디 가서 잠깐 눈 좀 붙이고.
저 bottom 쪽 조심.
네.
릴라 여기.
미드야 미드. 미드 3명이다. 미드 3명.
세 명. 야, 여기.
제 맘대로 편하게 해선 안 돼요.
와드.
릴리아 조심, 릴리아.
확인.
릴리아 안 보여.
저 내가 할게요. 이거 칼보 쪽 한번 붙어보죠.
응, 확인, 확인. 봐줄게. 애들 올라간다.
릴리아 미안.
릴리아가.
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릴리아.
베이가 안 보여요?
릴리아, 빠졌어.
한쪽, 한쪽.
아이고.
아, 자, 잡아주세요. 제가 힘 찍도 돼. 힘 찍도 돼.
나이스.
힘도 돼.
하고 용 갈 준비.
연관 준비 라인 밀고.
bottom 밀게요.
50초, 0 50초.
오케이. 나,
저 테론, 저는 계속 top 밀게요. 신드라도 편하게 해도 돼요. 지금 아무도 없어요.
네. 베이가 미드.
영웅이
확인.
전령을 풀어? 어떻게 풀어버릴까?
많을지 누가 알았겠어요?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전령 안 끼자.
아끼고 bottom 쪽 쓰는 게 낫다. 이거 bottom dive 보자. bottom 전면 풀어봐, 이거 그냥.
오케이, 오케이.
Bottom dive 보자, 이거.
잠깐만. 이제 풀게요.
아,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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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난 돌아서 감. 어디가 이거?
아, 못 맞췄다. 쏘리. 이거 두 번째까지만 받고 가자.
풀 빠진 거야.
아, 실패했다.
나 와드 없고.
우리
빼자. 야, 이거 2차까지 밀자.
엑스 노플이고.
이제 애들 올라올 수도 있어, 미드. 빼자. 여기 위치, 여기 위치.
쭉 빼야 돼.
아, 여기 위치, 위치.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애들 bottom 위치.
위치 확인.
오케이, 오케이.
나 방어각 좀 줘.
이쪽으로, 이쪽으로.
밑에, 밑에, 밑에.
방어각 좀 줘. 오케이, good.
나 물렸어. 나
올라갈게요.
이거, 너. 아, 물렸다. 쏘리.
카이사, 카이사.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좋았는데.
아, 쏘리. 이거 내가 물렸다. 미안.
아, 너는 제 잘못. 이거 용 주고 제가 미드 관리 할 테니까.
쏘리, 쏘리.
확인.
너는 제 잘못, 제 잘못.
이게 항상 내가 앞 포지션 유지해야 되는데 이 뺄 때 방어각을 아무도 안 줘서
아,
나도 포지션이 빡세게 돼 솔직히.
아, 그거, 그거보다 지금 그 피드백 나중에 하고, 내가 잘못했어, 이거는. 내가 오는 거 알고 있었는데 글로 갔어. 쏘리. 천천히 하자. 많이 유리해.
그럼 이거 관문 타고 저한테 붙어볼래요? 여기 시야 없거든요?
확인했어.
위쪽으로 확인.
네, 저한테.
오케이.
탭 있어요? 잭스 bottom?
여기서 싸움 보죠? 애쉬도 여기 갖고 가세요. 릴리아 이거 무조건.
야, 핑하다, 와드다.
들켰다. 야, 레드 먹고 빠지자, 이거. 위치 들켰어, 위치 들켰어.
노틀 올라가요.
음.
잭스 안 보여요?
맞아요. 고기보다 더 무겁다고요.
아, 오케이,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
아, 유리야? 응, 뭐, 많이 세. 그냥 뭐 한타 보고 싶은 거 보고 해도 돼.
이거 브라운 저한테 한번 붙어주세요, 이거.
잭스.
오케이.
뽀삐도 올려주세요. 그 블루 먹고.
잭스 레드.
가자.
잭스 레드고 노틸 칼부였고 잭스 레드야.
오케이, 이거 빠졌고. 이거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지금 이러면 위에 3명, 위에 3명.
위에 공간 하나 알려줄게.
이거 보자, 이거 보자.
릴리아 위에.
응, 카이사 전자이탈이야. 카이사 전자이탈이야. 카이사 멀어. 그냥 해도 돼. 집중 해도 돼.
나 잘못 샀다. 아,
아, 그. 괜찮아요.
오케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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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잘 좋았어요.
네.
Mid?
괜찮아요.
Top이 안 나?
Top 제가 혼자 밀어서.
릴리아 여기, 릴리아 여기, 릴리아 아래.
Good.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이러고 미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만 하자.
까지 확인, 확인.
음.
아,
저 bottom 갈게요. 이거 바론 각 봐주세요.
이를 먼저 써야 되는데.
음.
저한테 두 명 이상 오면 무조건 바론.
확인.
확인.
렌즈 하나 있고.
미드 3push 밀리면 안 되고.
나 블루 먹게.
저는 이거 갈게.
아, 씨, 늦었다. 탈리아.
릴리아, 미드.
밑에, 밑에, 밑에.
아, 탈리아래. 릴리아, 쏘리.
계속 온다, 계속 온다.
들어가는 중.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놔.
응, 노티.
이러면 바로, 바로, 바로.
응, 바로 가자.
바로 바론.
아, 돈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론.
<clears throat> 좀 많긴 해. 응. 바에게 먹고.
1,700원.
그거 제 건데요.
릴리아 오고 온다. 아, 릴리아.
저만 때렸어, 저한테.
음.
잭스.
이거 테타 준비해봐, 이거.
오케이.
나 top으로 붙는 중이야. 멀어.
뒤에 와야 돼.
이거 되나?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에,
난 왔어.
이거 빠지면 제가 들어갈게요. 편하게 먹어봐.
아, 나 피가 너무 없는데?
잭스 위에 있다.
이거 강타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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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타부터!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릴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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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응, 확인.
오, 시끄럽다.
응, good, good. 아, 괜찮아요.
저는 bottom 갈게요. 이거 신드라가 top.
네.
음.
용 1분 전.
용 1분 전.
1분 전.
시야 여기 이렇게까지 먹어주는 게 좋아, 무조건.
오케이.
Bottom까지, 요네 핑가 쓸 수 있으면 여기 삼거리 와서 더 받고.
네, 제가 갈게요, 여기.
일자 C자 확인.
그리고 약간 여기도 확인했지?
여기 시야 지키자.
아까 와드.
오케이. 보탐 옆에.
35초.
그럼 bottom 밀러 갈게요.
세 갈래로 머리 닦기. 어때요? 갑자기
아, 뭐, 텔 타고 온다. 뭐 왔는데?
네, 멀어요. 신드라 노텔.
릴리아 늑대, 릴리아 늑대.
아, 늑대 뺏었어?
신드라 노텔에, 신드라 노텔.
아, 뺄.
붙을게, 형한테.
저 궁 20초.
C자에서 한번 보자.
이거 밀고 붙을게요.
빠질게요.
Mid 3push, mid 3push.
어.
그 자체네요.
텔 5초.
이거 봐도 돼.
걸까?
내려가는 중.
이렇게 mid push, mid push.
릴리아, 릴리아.
애쉬 쪽으로 붙을게, 형은.
이거 바로 살리고, 바로 살려서 포탑 이득 보자, 이거. 이거 카이사.
뭐야, 이거.
나이스.
잡았는데?
덕궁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포커싱 갈렸어.
너 딜 되나?
어, 궁 쓸 수 있으면 궁 써.
별 까는 중.
나 궁이야. 잡았어. 미드, 미드. 용 안 먹어도 돼.
네.
용 안 먹어도 돼. 용 어차피 우리 거야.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
억제기까지.
확인.
이거 쌍가 볼게요.
쌍아빠. 아, 03초.
오케이, 용, 용, 용. 박치 되나? 오, 나이스.
빼야 돼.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솔라리 빠졌구나.
어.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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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
죽여, 죽여.
아, 이거 게임 끝낼만 하다, 그러면. 아닌가? 어때?
할만해, 할만해.
아, 끝낼만 하자. 끝내보자.
야, 공 솔라리는 없어. 공 솔라리는 없어.
아. 도티. 하.
죽었네.
Nice.
써.
GG.
아, 죽기 싫어!
<laughs>
Nice. GG.
좋습니다. 전승, 팀 전승!
이제.